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사실 진짜 비밀이 하나 있는데 요새 사내연애 중이거든요. 그래서 몰래 연애하는 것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업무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 비밀이에요. 안녕하세요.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네. 답장 왔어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대리님,
음, 네?
이거 발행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뭔데요?
이거
아, 아, 여기 들어가시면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거 누르시고
네. 아, 그렇구나.
여기 이걸로
아.
이거 여기 발행 버튼 있죠, 여기.
아, 네.
이거 누르면 발행이 됩니다. 아, 이해되셨어요?
네. 감사해요. <laughs> 아, 이렇게 쉽게 하시는구나.
아, 대리님, 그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네, 감사해요. <laughs> 어, 대리님 덥지 않아요?
아, 에어컨 좀 틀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대리님 잠깐만.
아, 네.
자기야, 왜 티나게 행동해?
네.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왔어?
나? 오늘 끝나고 회식 있잖아. 몰랐어?
나도 가.
자기도 와야지.
진짜?
자기 내가 회식 가면 못 지켜주니까 술 적당히 먹어야 된다?
알았어. 우리 그냥 공개할까?
너무 불편, 너무 떨려.
뭐가?
걸릴까봐.
아니, 그냥 공개하자.
왜?
맨날 이렇게 이렇게.
어, 김대리, 뭐해?
여러분, 잠깐 짬내서 제가 오늘 음, 출근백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을맞이 이런 톤으로 준비했어요. 일단은 네, 저의 지갑.
김대리, 잠깐만.
네, 사장님. 어떤 거요? 아, 네.
휴, 죄송해요. 아무튼 요 디올 지갑 소개시켜드렸고요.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다가 가죽.
대리님.
아, 네.
아, 그 제가 아까 부탁드린 거 다 하신 거예요?
아, 아니요. 아, 지금 바로 할게요.
아니,
어, 죄송해요.
그게 아니라 요즘 팀장님이 계속 대리님 뭐 하는 거냐고 맨날 물어봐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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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는 그, 그냥 제 일기장 같은 건데.
아니, 근데 업무를 안 보시고 자꾸 이것만 하니까 제가 대신해서 해명을 해드리는 것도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다 이거 꺼내놓고?
아, 그건, 네.
이거 한번 발라도 돼요? 그 간접 키스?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대리님.
아, 이게 뭐예요?
아, 커피 주문해놨어요.
아, 역시 대리님 센스.
아무도 없나?
대박. 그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와봐, 와봐.
아직 다 안 들어오셨구나.
자기야, 아무도 없어.
아, 근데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다.
응, 뽀뽀하자. 자기, 아까 나 왜 혼냈어? 나 진짜 너무 부끄러웠어.
아니, 요즘은 진짜 사람들이 눈치챈 것 같아. 내가 약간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어.
미워.
그리고 나는 자기야, 자기가 과장님한테 혼나는 거 싫단 말이야.
그래서 대신 혼낸 거야?
그치. 이거 봐.
<gasps>
자기가 좋아하는 달달한 거 내가 시켰어.
와, 대박.
사무실에 둘만 있으니까 이상하다, 그치?
그니까. 부끄러워.
무슨 생각하는 거야?
뭐가? 맛있겠다 생각.
나?
아니, 그런 거
아, 오해했잖아.
음.
아, 저기 김대리님, 저 프린트물 혹시 괜찮으면 한 번만 갖다 주실래요?
아, 네. 아, 네. <clears throat> 여기.
아,
아, 좋아요. <laughs> 그때 말씀하셨던 거 좋아요.
네? 뭐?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아까 시키신 일 다 끝냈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먼저 갈까요?
네.
어, 과장님.
아, 저는 대리님 차 타고 갈게요.
아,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 네, 그럼 타세요. 자기야, 근데 자꾸 사람들이 오늘 좀 우리 보는 눈빛이 좀 다르지 않았어?
응. 맞아, 맞아. 왜 그러지?
아니, 난 진짜 티 안 나게 행동했다 생각하는데.
전혀 티 안 났어. 내 생각에는
아니, 조금이라도 티 나는 부분이 있었어.
전혀 없었어.
아, 나 진짜 대리님, 대리님 잘하고 진짜 티 안 나게 행동했는데.
내 말이, 내 말이. 이유를 모르겠어. 안 걸렸을 거야. 근데 왜 그렇게 쳐다보지? 대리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아, 뭔데요?
아니, 일 더하기 일 뭐예요?
일 더하기 일이? 아니, 일 더하기 일이라고 하지 마. 다시, 다시.